자, 280번 별표. 내가 좌표 평면에서 이제 직선의 방정식이랑 연결되면 문제 심화돼서 어려워질 거라고 얘기했었죠. 그게 이거야. 이런 형태야. 하나의 단순한 직선을 그림에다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외분이라는 형태 혹은 내분이라는 형태가 같이 주어지게 된단 말이야. 자, 이럴 때 문제 푸는 방법은 제일 쉬운 방법은 그려. 그게 최고야. 그러면 좌표 평면에 굳이 그림을 이쁘게 그릴 필요도 없어. 그냥 좌표 평면 찍고 4분면 정도만 맞춰서 대충 그리면 돼. 그럼 마이너스 3,4니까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4 해서 여기 3, 4분면에 A라는 점이 존재하겠지. 이렇게. 그 다음 B가 5,0이니까 대충 여기 B가 5,0으로 X축 위에 점으로 잡고 이렇게 두 점 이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생긴 선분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지. 확인되죠? 자, 근데 선분 AB를 외분했다 그랬지. 외분은 선분 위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연장선 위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잖아. 맞지? 자, A에서부터 출발해서 M 대 N이 되는 거야. 지금 선분 AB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M이 N보다 작지. 맞아요? M 대 N을 할 때 처음에 조금 움직이고 나중에 크게 움직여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M 대 이렇게 N이 되는 수밖에 없잖아. 확인돼요? 즉 여기에 뭐가 만들어지겠다는 얘기야? 외분점 Q가 만들어지겠구나. 이렇게 그림으로 분석을 해서 형태를 우리가 익혀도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근데 선생님 저는 이런 거 다 싫은데요? 그러면 그냥 바로 여기서 외분점 찾아버려. 두 개의 점 알면 외분점 찾을 수 있잖아. 오케이? 자, 그럼 바로 찾는 걸로 한번 가보자. Q라는 외분점 바로 한번 찾아볼 거야. 그러면 어차피 우리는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 그랬잖아. 맞죠? 그러니까 AB라는 점의 좌표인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4 그리고 5,0으로 적어놓고 비례식 만들어서 풀어버리면 되는 거지. 자, 바로 분모는 m-n 분의 분자는 5m에서 마이너스 3n이니까 플러스 3n 됐죠? 자, 다시 분모는 m-n 분의 0이랑 곱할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되지? 바로 플러스 4n 이렇게 그냥 Q라는 점의 좌표를 찾아버리는 거야. 확인됐니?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문제를 봤더니 삼각형 OBQ라고 얘기를 했지? 그럼 O라는 원점은 여기에 있겠지? Q는 여기 있겠지? B는 여기 있지? 이렇게? 확인됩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 찾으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그러면 이번 문제를 원래 넓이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문제는 약간 특수한 케이스고 평소대로 원래 찾으려고 했다면 QB의 길이를 찾고 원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쟀어야 된단 말이지. 근데 지금 문제는 특이 케이스라 이렇게 안 해도 돼. 왜냐면 여기 부분이 이 길이를 밑변으로 잡아버리면 되잖아. 그리고 높이를 여기로 잡으면 되잖아.
확인되니? 그래서 이번 문제는 조금 이쁘게 풀리는 케이스. 그럼 자, 밑변부터 찾아봐. 밑변의 길이 당연히 5겠지? 그러면 이제 우리는 넓이를 찾자. 자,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5. 그럼 높이는 Q점의 Y좌표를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Y좌표의 절대값 취해야 되는 거잖아. 음수 쪽으로 내려갔으니까. 다시 말하면 곱하기 n-n분의 마이너스 4n으로 찾아버리면 돼. 왜 마이너스를 곱할 거냐? m이 n보다 작잖아. 그러니까 분모가 음수니까. 아니면 마이너스를 붙이기가 싫으면 여기를 n-m으로 바꿔버려도 상관없어. 편한 대로 해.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넓이 찾은 게 얼마래 문제에서 지금? 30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30 이렇게 쓰는 거지. 여기까지 확인됐나요? 여기까지 이해돼? 자, 지금부터 풀 거야. 이제 잘 봐. 30 됐지? 5랑 4 곱하면 20이지? 약분까지 해서 분자 쪽에 10 만들지? 다시 한 번 더 약분해서 여기 3 만들면 되지? 그러면 주어진 식을 간단하게 위로 당겨 올리면 n-m분의 n이 3이야. 맞니? 그러면 n이 뭐가 돼? 3n 마이너스 3m이 돼버리지? 이거 이항하고 얘 이항해 가. 그럼 3m이 2n이 돼버리지? 맞아요? 우리는 지금부터 n을 2분의 3m으로 쓸 수 있어. 맞니? 맞니? 그러면 문제에서 뭐 구하래? m분의 n 찾으라 그랬지? m분의 2분의 3m이야. 그럼 그냥 얼마야? 2분의 3이잖아. 맞죠? 요렇게. 실제로 mn의 값을 모르더라도 b의 관계를 통해서 찾을 수 있다는 거야. 확인되셨죠? 오케이?